40년 민주당 당원 역사 중에 국회의원 한 건 4년입니다. 36년이 원외입니다. 일제강점기보다 길입니다. 잔혹하기로는 전두환을 능가하고 교활하기로는 이명박을 뛰어넘고 무능하기로는 박근혜보다 더 무능한 저 윤석열 정권을 당장 내일이라도 끌어내려라. 윤석열을 잡겠습니다. 김건희를 잡겠습니다. 민주당 정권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총선 압승이라고 쓰고 윤석열 탄핵열차 출발이라고 읽습니다.
정치 클립입니다. 국힘당 전당대회와는 비교도 안 되게 민주당 전당대회가 활기차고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인천, 강원, 대구, 경북이 전국 당원대회를 마쳤습니다. 현재 최고위원 1위를 달리는 정봉주 후보의 돌풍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역시 민주당 당원들은 윤석열과 김건희와 맞서 잘 싸울 줄 아는 후보를 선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봉주 후보 다음으로는 김병주 후보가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정청래 가고 정봉주가 오는 날이 현실이 되길 바랍니다. 정봉주 후보의 득표수를 모은 영상과 유쾌하면서도 절절한 연설 보시겠습니다.
기호 3번 정봉주 후보 득표수 2237표, 득표율 19.06%. 기호 1번 김병주 후보 득표수 5279표, 득표율 16.48%. 기호 2번 강선우 후보 득표수 1994표, 득표율 6.23%. 기호 3번 정봉주 후보 득표수 7383표, 득표율 23.05%. 기호 4번 민형배 후보 득표수 2027표, 득표율 6.33%. 기호 5번 김민석 후보 득표수 3909표, 득표율 12.21%. 기호 6번 이언주 후보 득표수 4037표, 득표율 12.61%. 기호 7번 한준호 후보 득표수 3230표, 득표율 10.09%.
기호 8번 전현희 후보 득표수 4,167표, 득표율 13.01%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끝났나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으로 한 번으로 세 번을 치셨어요. 예. 준비됐나요? 타종 친분 때문에 시간 조금 벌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1분 남았나요? <laughs> 재밌습니다. 즐겁죠? 이런 자리가 참 반갑고 그리웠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싸우는 이런 자리가 너무 그리웠는데요. 전 참으로 부족한 사람입니다. 선거 때마다 계속 컷오프를 됐어요. 그리고 이번 총선에서는 공천을 경선에서도 이겼는데 결국 공천장을 다시 반납했습니다. 정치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 지난 한 20년 동안의 시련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정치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당원 여러분들께서 저를 이 자리로 불러 세웠습니다. 예선에서 당원들의 참여 없었으면 전 이번에도 또 컷오프 될 뻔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살려줬습니다. 정봉주를 이 자리로 다시 불러낸 당원들의 뜻은 지금은 싸울 때이다. 윤석열 무도한 정권과 지금은 싸워야 할 때다. 잔혹하기로는 전두환을 능가하고 교활하기로는 이명박을 뛰어넘고 무능하기로는 박근혜보다 더 무능한 저 윤석열 정권을 당장 내일이라도 끌어내려라. 이것이 여러분이 명령입니다. 여러분, 정봉주가 하겠습니다. 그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준비된 전사, 인공지능을 장착한 전략통 정봉주가 윤석열을 부수겠습니다. 여러분, 명박산성을 부셨던 그 전투력으로, 동지들과 함께 뛰었던 그 화합 능력으로, 적까지 끌어들이는 불같은 끈끈한 친화력으로 윤석열 정권을 부셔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용산 산성을 무르겠습니다. 저 정봉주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강원도 8석 중에 2석을 제외하고 6석이 원외입니다. 정봉주 40년 인생 동안 국회의원 4년, 원외는 36년, 일제 강점기보다 긴 원외 생활을 했습니다.
원외의 심정은, 원외의 심정은 원외가 잘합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두 표 중에 한 표는 현역 의원에게 주시고 남는 한 표 집에 갖고 가지 마시고 저 정봉주에게 한 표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 역할을 하겠습니다. 현역들은 탄핵을 말씀하기가 두렵습니다. 주저합니다. 정봉주가 여러분의 손을 잡고 거리에서 당원과 국민과 함께 탄핵을 외치는 길거리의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정봉주에는 백이 없고 계보도 없지만 가장 단단한 계보 민주당 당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탄핵시키겠습니다. 조기 대선 실시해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대표는 기호 3번 이재명, 최고위원은 기호 3번 정봉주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절실합니다. 저에겐 이명박을 부시면서 감옥에 갔지만 지금은 윤석열을 끌어내려 하는 절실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정봉주 도와주십시오. 외로울 때 제 손을 잡아주었던 당원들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절실한 마음으로 외칩니다. 저 정봉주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한 표 부탁합니다. 여러분, 정봉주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3번 정봉주 후보 득표수 2,403표, 득표율 20.33%입니다.
제가 하도 TV에 많이 나오니까 지금도 현역 의원인 줄 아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86년 민주당 당원을 시작을 했습니다. 40년 민주당 당원 역사 중에 국회의원 한 건 4년입니다. 36년이 원외입니다. 일제강점기보다 길입니다. 여러분, 두 표를 갖고 계십니다. 한 표는 원내에게 주시고 그러면 남는 한 표가 있습니다. 그 남는 한 표는 원외인 저에게 주시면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치적 시련도 많았습니다. 매 선거 때마다 컷오프 되는 게 일입니다. 제 미국인 친구들은 제 영어 이름이 컷오프인 줄 압니다.
그 서름도 있었지만 이번 총선 때는 경선에서 이겼는데 공천장을 받으러 가니까 반납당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번에 최고위원회 나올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만약에 중앙위원만 예심을 했으면 저는 또 컷오프 됐습니다. 그런데 중앙위원 50%, 당원 50%에서 저는 결국 통과를 했고 이 본선까지 왔습니다. 민주당 당원이 저를 이 자리에 불러 세웠습니다. 여러분, 저를 불러 세우는 이유는 지금은 싸워야 할 때, 돌아온 정봉주, 준비된 전사, 검증된 전투력, 이명박을 잡았던 그 전투력으로 이제는 윤석열을 잡으라고 여러 당원 여러분께서 저를 이 자리에 불러 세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잡겠습니다. 김건희를 잡겠습니다. 민주당 정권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잔혹하기는 전두환을 뛰어넘고 교활하기는 이명박보다도 교활하고 무능하기는 박근혜보다 더 무능합니다. 이 윤석열을 때려부수기 위해서는 탄핵밖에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총선 압승이라고 쓰고 윤석열 탄핵열차 출발이라고 읽습니다.
권리당원 선거인단은 총 12,149명입니다. 이 중에 직접 온라인 투표에 참여한 선거인은 5,807명으로 온라인 투표 참여율이 47.80%입니다. 근데 끝난 게 아닙니다. 대구는 더 높습니다. <laughs> 온라인 투표 참여율은 무려 52.23%입니다. 먼저 경상북도 개표 결과입니다. 기호 3번 정봉주 후보 득표수는 2,476표, 득표율은 21.32%입니다. 대구광역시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기호 3번 정봉주 후보 득표수는 2,579표, 득표율은 22.20%입니다.
탄핵열차는 출발했습니다. 당원들이 탄핵열차의 심장이 되어주신다면 저 정봉주는 기꺼이 최고위원 5명 중에 1명으로 들어가서 이 탄핵열차의 기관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운 민주당 정권, 자랑스러운 이재명 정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윤석열 정권 탄핵에 정봉주를 기꺼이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정봉주를 최고위원회 한자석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